PSG 창단 첫 챔스 결승 진출. 그런데 네이마르가 못 뛴다. 김찬홍 기자. 파리생제르망이 구단 최초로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진출했다. 하지만 팀의 핵심 선수인 네이마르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피에스지는 피에스지는 십구일 포르투갈 리스본의 에스타디우 라 루스에서 열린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UEFA 챔피언스리그 알비 라이프치히와 준결승에서 삼 대 영으로 꺾었다. 이 승리로 피에스지는 창단 처음으로 UEFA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랐다. 구단 역사상 유럽 클럽 대항전 결승에 최초로 오르는 역사를 썼다. 이 대회 전신인 유러피언컵 시절까지 포함해 처음 있는 일이다. 카타르 왕족 자본인 카타르 스포츠 인베스트먼트가 이천십일 년 인수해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쏟아부은 덕에 프랑스 내에서 압도적인 강팀으로 군림해온 피에스지는 인수 구 년 만에 정상에 오를 기회를 잡았다. 피에스지는 전반 십삼 분 만에 마르키뇨스의 선제골로 앞서 나갔다. 디마리아가 왼쪽에서 올린 대각선 프리킥 크로스를 마르키뇨스가 머리로 방향만 바꿔 골대에 넣었다. 전반 사십이 분에는 디마리아가 직접 추가 득점에 나섰다. 레안드로 파레데스가 라이프치히 수비 실수를 틈타 공을 가로채 페널티 지역 안으로 패스를 보내자 네이마르가 감각적인 왼발 힐패스를 문전에 디마리아에게 배달했다. 후반 십일 분 라이프치히 진영에서 공을 빼앗은 뒤 이번에도 디마리아의 크로스를 베르나트가 헤딩으로 마무리하며 승리의 쐐기를 박았다. 삼 대 영으로 승리한 피에스지는 이십 일 열리는 리옹 바이에른 뮌헨전 승자와 오는 이십사 일 우승컵을 놓고 다툰다. 이미 이공일구에 이공이공 시즌 리그 일, 쿠프 드 프랑스, 쿠프 드 라리그에서 우승컵을 휩쓴 피에스지는 유씨엘 트로피까지 들어올리면 쿼드러플을 달성하게 된다. 다만 PSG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적신호가 들어왔다. 팀의 핵심 공격수인 네이마르가 경기 후의 행동이 규칙 위반을 어겼기 때문이다. 경기 후 네이마르는 상대 수비수 마르셀 할스텐브루크와 이야기를 나누고 유니폼을 교환했다고 전했다. UEFA 챔피언스리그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따르면 유니폼 교환은 한 경기 출장 정지와 십이 일 자가격리 징계 사안이다. 네이마르는 올 시즌 스물여섯 경기에 출전해 십구 골을 기록할 만큼 피에스지의 핵심 자원이다. 네이마르가 없다면 피에스지의 창단 첫 우승도 물거품이 될지 모른다. 이메일 주소.